일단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사실은 시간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많이 얘기해 드리기가 어렵, 어렵긴 한데 제가 이 클래스 시간 이제 다음 주가 저희가 이제 제가 마지막 방송입니다. 마지막 방송인데 어, 이 클래스를 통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 결국에는 종목은 전부 세력이 관리한다는 거죠. 근데 세력이 한두 명이 있는 게 아닙니다. 종목마다 한두 명이야 더 센 세력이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다중 세력들이 있는데 근데 세력들도 물론 뭐 여의치 않으면 시간이 좀 걸려서 나중에 또 어, 올리기도 하고 어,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을 안 하면 어, 좀 시간을 더 들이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요즘에 패턴을 보면 이 세력들이 좀 세게 누릅니다. 아까도 이제 바이오니아 같은 세게 누르고 세게 누르니까 천천히 안, 천천히 누르면 천천히 누르면 개인, 개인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안 팔죠. 손절을 안 하니까 급하게 세게 밀어요. 그래서 손절을 내게 한 다음에 들어 올린단 말이죠. 손절을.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어, 악랄한 세력들은 어, 물, 분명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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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왔어요. 강력하게 들어오는데 눌러가지고 한참 있다가 한참은 아니고 좀 한 좀 한 보름 이상 한 달 정도 해놓고 우상향으로 만들어 놓고 붕 띄웁니다. 붕. 그러니까 이 기간이 또 이제 한 많이 걸리면 또 한 달 정도 걸리는데 근데 이게 누른 폭하고 이 올라간 폭이 굉장히 커요. 거의 뭐 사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. 대북주, 대북주가 한 방 이제 크게 올랐던 어, 그런 수익률과 똑같아요. 대북주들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무너졌죠. 무너졌다가 많이 올라온 애들은 여기까지 올라왔죠. 여기 올라왔는데 이 여기서 바닥에 터신 분하고 여기하고 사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난단 말이죠. 어, 이게 굉장히 이런 패턴이 대북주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종목별로 굉장히 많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종목 대응을 좀, 어, 좀 타이트하게 잘 하셔야 되고 내려가는 거는 언제 올릴지는 모르나 곧 올리겠지만 세력주들은 아무데나 막 이제 물타기를 하시면 안 돼요. 비중을 나눠서 들어갔으면 그 비중만 가지고 어, 어, 임한다고 해결, 그, 그 비중이 알아서 해결하게 좀 놔두셔야 됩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세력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리거든요. 저번에 제가 에스코넥을 그 이 방송 시간 말고 이제 노란톡에 종목을 추천 제시해 드렸어요. 그리고 이제 와우넷 카페에다가도 무료로 준회원 이상 보실 수 있게 제시해 드렸는데 그때 제시해 드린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제 계속 강조하는 게 고가놀이 패턴인데 이거를 누구는 잘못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게 무슨 바닥, 무슨 바닥인데 이거 바닥이 아닙니다. 이거 바닥은 바닥권은 여기고요. 일정 부분 올라와 있죠. 바닥은 천사백 원, 아니 천백 원 뭐 이런데 엄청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고가권이에요. 이 화면에서 육 개월치를 보면 고가권입니다. 고가 놀이. 고가권에서 놀고 있다라는 거죠. 고가권에서. 네? 잘 논다. 아, 놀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우상향 이후에 수급이 좀 강력하게 두 방에 들어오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물결이 물결. 물결이면서 고가놀이에요. 이 고가놀이가 뭐냐면 바닥에서 들어올린 다음에 보통 세력이 관리를 안 하면 그냥 빠지게 돼 있어요. 여기 그냥 빠지죠. 어, 빠진단 말이에요. 그냥 내버려 둔단 말이에요. 그냥 이제 개인들 들어오면 손절시키려고. 근데 고가놀이는 뭐냐면 이 세력들이, 올린 세력들이 여기서 이제 받치고 있다는 거죠. 어, 일단 쉬면서 여기서 에너지를 좀 어, 썼기 때문에 자금 측면도 그렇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밑에서 받치기만 하고 위는 안 올리면서 떨어지지만 않게. 그러니까 지겨워서 이제 여기에 한 달 정도 걸리니까 지겨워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감정을 실어요. 주식에. 뭐 안 올라가니까 짜증나고 어, 지루하고 뭐 이런 감정을 실으니까 세력은 여러분의 그런 인간적인 감정을 먹고 어, 수익을 냅니다. 아, 배제해야 돼요. 예. 세력들은 여러분의 그 예, 여러분들이 이제 그 주식이라는 게 주식이라는 게 뭡니까? 우리가 도박을 안 하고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? 도박은 해, 말씀드렸지만 해봐야 확률이 사십구 퍼센트 승률이잖아요. 근데 주식은 이게 구십 퍼센트 될 수 있고 칠십 퍼센트 될 수 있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될 수 있어요. 어, 그만큼 아주 맥점이 보이면 어, 물론 백 퍼센트는 없죠. 어, 구십구 점 구라도 올, 바로 올라가 안 하고 좀 눌렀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더 눌렀다가 왕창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어, 하지만 이, 이, 수, 이 확률, 도박의 확률보다는 훨씬 높기 때문에 주식을 하는 거란 말이죠. 주식을. 그러면 주식을 그런 의미에서 하고 있는데 확률 게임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내가 예상대로 안 갈 수도 있고 예상대로 조금 나중에 갈 수도 있다는 말이죠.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하셔야 돼요. 어. 그래서 기다릴 줄도 알고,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물타기 이런 종목을 기다리라는 게 아니야. 이게. 오파동 끝나고 이제 뭐 삼 년 뭐 소위 이제 종목명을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뭐 예를 들어서 한화생명 같은 거 그런 거를 사놓고 뭐 기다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. 세력주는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. 어.
그래서 지금 이, 이, 이 지금 고가놀이, 고가놀이 진행 후에 마지막 역망치, 역망치나 망치형 캔들을 주목하라는데 여기 이제 정확하게 파란색 음봉, 음봉의 망치형하고 빨간색의 역망치 캔들이 나왔습니다. 역망치 캔들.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힌트가 드리면, 드리면 고가놀이 진행 마지막. 그럼 도대체 이 마지막이라는 게 뭐냐? 언제가 마지막이냐? 여기도, 여기도 마지막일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냐? 근데 이거는 어떻게 좀 힌트를 얻으셔야 되냐면 이 올라간 길이 이제 녹색 선을 해놨죠? 올라간 길이와 이 옆으로 수평 길이가 비슷합니다. 원래 그렇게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올라간 게 정석 코스예요. 이 길이가 같습니다. 그래서 얼추, 얼추 이 길이가 동일해지는 시점에 마지막에 역망치나 망치형 캔들이 나왔다. 그러면 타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이게 이제 한번 눌러, 눌렀다가 거의 이제 잠자리 패턴이죠. 잠자리 패턴. 뭐 망치, 아주 몸통이 작은. 그래놓고 여기 사 퍼센트 띄우고 여기 이십 퍼센트 띄웠죠. 어, 바로 뭐 이거는 한 사 일 만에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게 사, 이거는 뭐 이게 바로 뜰 수도 있고 이거, 이거 하나 지나가서 뜰 수도 있고 더 걸렸다 뜰 수도 있는데 결국은 뭡니까? 이 길이, 이 길이, 이 길이가 똑같다는 거죠. 거의 똑같아요. 자를 재보시면. 이게 왜 그러냐면 어, 뭐 원리는 또 이제 설명드리면 오래 걸리니까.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기다린 시간, 이 기다린 시간은 어, 이 길이가 같다는 얘기는 기다린 시간, 고가놀이의 기다린 시간은 위로 가격으로 뽑아준다는 거죠. 기다린 그 기간의 길이를 가격으로 뽑아준다. 그러니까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거의 하나로 돌아가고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급등 시세 후 흑사병 반전. 어, 예전에 한창산업 어, 종목인데 이 급등, 급등 시세 일단 원봉으로 뜨는 건 아니고요. 아, 파동이 삼 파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. 상승 이제 일 파, 이 파, 삼 파 정도. 삼 파 정도 강하게, 강하게 수급을 띄우면서 띄운 애가 급격하게 눌러요. 급격하게 누르는데 제가 흑사병 반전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이제 음색이 네 개가 나온 다음에 변곡 캔들 후에 보통 날아갑니다. 날아갈 때 많이 날아가요. 날아갈 때. 근데 여기 보시면 음이 다섯 개 아닙니까? 근데 보통 이제 여기 첫 봉의 변곡은 뺍니다. 이게 그냥 음봉이었다. 그러면 네 개로 같이 포함해서 치는데 변곡 캔들, 십자 캔들 이런 거는 빼고 네 개. 그 다음에 변곡 캔들이 나왔죠. 근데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십팔 퍼센트짜리인가 그렇거든요. 다음 장 보시면 요거 넷게임즈는 제가 이제 와우넷 카페 처음에 개설을 해가지고 요 날이 이제 일월 초기죠. 제가 런칭 일월 이십이일 날 했는데 요거 흑사병 반전, 요거 이제 아까처럼 첫 봉이 변곡이 아니고 음봉으로 내려가니까 포함해서 네 개, 그 다음에 반전형, 역망치가 나왔죠. 반전형, 반전형 캔들. 요거 제가 이제 뭐라고 썼냐면 요거 십일선 살짝 넘어가면서 역망치 막는 거, 그러니까 꼬리가 좀 있는 걸로 역망치로 끝나면 다음날 뜬다. 요 이십삼 퍼센트인가 사 퍼센트 떴죠. 어, 이런 흑사병 반전을 잘 연구해 보시면 다음날 뜰 때, 변곡 캔들 다음에 뜰 때 굉장히 많이 떠요. 한 이십 퍼센트 이상씩 뜹니다. 이십 퍼센트 이상씩. 공통점이 그래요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, 어, 수급 동반, 어, 연속 윗꼬리 양봉. 이거 삼은 이제 세 번째라고. 청보산업이라는 종목인데 이게 이제 예전에 한번 뭐 이렇게 갭으로 떨어졌는데 양봉이 나고 좀 이상한 패턴으로 흐르다가 이것도 이제 바닥을 좀 다지고 저점이 올라오고 있었죠. 근데 일 파, 이 파, 삼 파 이후에 어 그냥 다시 내렸어요. 다시 내렸는데 보통 이제 그 깔끔하게 올라가지 않은 뭐, 뭐 파동도 그렇고 캔들도 그렇고 깔끔하지 않으면 사실 반락이 좀 되죠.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시작점보다는 살짝 거의 이제 동일하지만 한두 틱 정도는 어, 더 하, 하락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부터 들어올렸는데 타점이 어디냐면요. 이런 거는 이 파동, 상승 파동, 상승 충격파와 조정파를 모두 아우르는 연속 윗꼬리 양봉. 연속 윗꼬리 양봉이 연속해서 나올 때 바디가 좀 있어야 돼요. 몸통이 좀 어느 정도 되고 윗꼬리가 좀 있는 이렇게 연속 윗꼬리 양봉이면서 이 내선, 파란색, 하늘색 내선, 중요 저항선들을 이 두 개의 캔들이 모두 돌파해버리는 강한 수급으로 이런 것들을 주목하셔라. 그래서 이런 윗꼬리 양봉은 여기 한 번 조정 이후에 이십칠 퍼센트 급등, 그 다음에도 또 주고, 뭐 팔면 또 주고, 뭐 그렇습니다. 엠아이텍처럼. 아, 그리고 이제 한 종목이 빠졌는데, 어, 이제 이 연속 윗꼬리 양봉 종목 중에 또 이제 우리가 이제 많이 먹었던 흥구석유, 흥구석유 있죠. 흥구석유도. 흥구석유 있고 아세아텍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세아텍. 아세아텍도 초기에 이런 종목 잘 연구해 보시면 어, 아주 수익 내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걸로 생각되니까 잘 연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